그리고 범강남 문화의 특징이 이제 전문직을 굉장히 선호한다는 거고 실제로 전문직 비율이 매우 높다는 것인데요. 전문직의 현실을 좀 잘 생각해 봐야 돼요. 대표적인 예가 이제 변호사인데 제가 아는 유명한 변호사들 한 오십 대 되신 이런 분들이 요즘 다 영업하느라 정신이 없습니다. 옛날에는 그냥 사건이 굴러 들어왔는데 지금은 영업을 해야 돼요. 그리고 의사가 상대적으로 더 낮긴 한데 작년에 이제 정부에서 낸 통계가 있습니다. 작년에 법원에서 파산 선고를 받고 개인회생 절차를 밟는 사람들의 직업을 분류한 통계가 있어요. 우리나라 파산 선고 받은 사람들 중에 다음 세 가지 직업을 더하면 사십오 퍼센트입니다. 그게 의사, 치과의사, 한의사예요. 그러니까 의사로 만든다는 것은, 아, 의사 좋은 직업입니다. 저도 만약에 저희 아이 중에 뭐 누군가 의사가 되고 싶다 그러면 제가 밀어줄 거예요. 하지만 매우 높은 비율로 어, 자영업 서비스업자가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 동네 미용실 원장님하고 비슷한 거예요. 손님이 안 찾아오면 망하는 겁니다. 파산도 할 수 있고 그런 거죠. 앞으로 점점 더 심해질 거예요. 물론 이제 운이 좋으면 큰 대학병원에 남기도 하고 그러겠지만 뭐 사실 개업하는 분들이 결국은 훨씬 많죠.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고용보장성, 고용안정성은 지금보다 상당히 떨어질 거다. 이걸 우리가 이제 유럽의 복지국가처럼 이제 아까 스웨덴 예를 들었지만 그건 다른 각도에서 보완을 어떻게 할 거냐, 이제 그 문제가 남아있는 거고, 하지만 개개인으로서는 어쨌든 닥치게 되는 현실은 그겁니다. 그러면 결국은 뭐가 중요해지냐? 전 두 가지가 중요하다고 보는데요. 첫 번째는 배우는 능력이 중요해요. 그러니까 여러분 자녀분이 직업을 몇 번 바꿀지를 고민해 보셔야 돼요. 제가 벌써 두 번 바꿨거든요. 의원님 몇 번째 바꾸셨습니까?
어, 저는 이제 두 번째로 바꿔가고 있는 거죠.
아, 두 번째. 어, 어.
도전 중이죠.
저는 두 번 바꿨고 오십 대 되면 뭐 제가 좀 지금 생각하는 게 하나 있거든요. 뭐 아직 확실한 건 아니지만 바꿀 가능성이 있어요, 지금. 그럼 여러분 자녀분들은 뭐 당연히 우리 세대보다 더 직업을 바꾸는 게, 어, 여러 번 일어날 가능성이 큽니다. 그러면 직업 바꿀 때마다 뭔가를 배워야 되는데 그때마다 학원을 다닐 거냐는 거죠. 그러니까 자기주도 학습이란 거를 이상하게 그 무슨 대학 대입과 연관해서 자꾸 얘기하는 분들이 많은데요. 저는 그거는 굉장히 제한적인 얘기라고 봐요. 저는 아까 말했지만 사교육을 이용하는 건 충분히 이용할 수 있다고 보고 도덕적으로 문제 삼을 일이 아니라고 봐요. 문제는 자기가 뭘, 뭔가를 익혀야 되는데 뭘 먼저 해야 될지를 자기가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. 제가 사-, 상담을 많이 하는데 제가 상담을 이제 봉사활동 삼아 하는데 제일 답답한 게 뭐냐면 너무 많은 애들이 한 고등학교 이 학년, 삼, 삼 학년이나 됐는데도 네가 여태까지 배운 수능 범위 중에서 전체 중에서 뭐가 제일 취약한지 한번 리스트를 만들어 보라 그러면 이게 나와야 되거든요. 나는 일 순위는 뭐 수학의 확률 통계가 개념부터 헷갈린다. 뭐 이 순위는 영어의 가정법만 보면 잘 모르겠다. 삼 순위, 사 순위 이게 나와야 되는데 못 적는 애들이 많아요.
네.
그러니까 뭔가를 배워야 되는데 익혀야 되는데 자기가 뭐부터 해야 되는지 판단하는 능력이 없는 거예요.
네.
애들이 나중에 어떻게 직업을 바꿔요? 불가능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자기주도 학습이라는 거를 너무 대입과형화해서 좀 돈도 절약하면서 좀 효율적으로 보내보자. 자꾸 그런 차원으로만 생각하면 곤란하다는 거예요. 현실적으로 뭐 학원을 다 끊자 이런 뭐 극단적인 얘기를 하는 건 아니지만 일정 수준의 그 능력을 습득하는 게 필요해요.
저희가 일단 아이들이 초등학교를 들어갈 때부터 엄마들이 여기는 좀 판교는 그래도 조금 분당과는 분위기가 달라요. 그 아까 말씀하신 부분이 분명히 맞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부러 판교를 선택해서 오신 엄마들도 굉장히 많고 지금 천문학적인 전세를 찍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가지 않고 계속 예, 그 금융비용을 지불하면서 지금 혁신학교를 찾아서 다니고 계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, 사실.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를 자사고를 보내서 더 좋은 대학을 보내야겠다라는 게 엄마들이 일단 목표거든요.
예, 예, 예.
그래서 그 프레임을 어떻게 하면 깰 수 있을까요?
아니, 그, 그분들은 그렇게 하시라고 하고 <laughs> 뭐 여기 중에도 그런 분들이 있겠죠. 뭐 그, 그 개인의 선택이고 개인의 자유고 어차피 문화나 가치 기준을 강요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 이것만이 맞는 꼭 맞는 표준적인 문화다. 근데 문제는 롱텀으로 생각하시라는 거예요. 아이가 백 년 살 거란 말이에요. 이제 앞으로는. 백 년 살 텐데 그 백 년의 인생을 일궈갈 수 있는 어떤 기초 자양을 어떤 식으로 만들어줄 거냐로 생각해야 되고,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직업을 몇 번 바꾸게 될 텐데, 그래서 자기가 배우는 능력이 그래서 중요한 거고, 두 번째로 중요한 게, 어, 예를 들면, 아, 제가 용어가 헷갈려가지고 메모를 한 게 있는데, 초등학교 학부모들은 이런 걸 잘 이해를 못 하시는데요.
음. 네.
제가 보기엔 요즘 효자 효녀의 기준이 바뀌었어요. 효자 효녀의 기준은 하고 싶은 게 있는 아이예요. 하고 싶은 게 있는 아이가 효자 효녀입니다. 이거 초등학교 학부모들은 잘 이해를 못 하십니다. 애가 아직 어려서 이제 한 중학교만 보내보세요.
네.
이게 무슨 소리인지 절감을 합니다.
맞아요. 네.
그래서 이, 그러니까 우리나라 교육이 제일 실패하는 건 motivation이에요. Motivation. 뭐가 뭘 하고 싶다, 뭘 되고 뭐가 되고 싶다, 어? 뭐에 더 끌린다. 그럼 할 기회를 줘야죠.
네, 저희 애는 사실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거든요. 어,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다 보니까 뭐 맨날 그림 그리고, 물론 이제 게임도 되게 많이 해요. 이제 아빠가 그거 하다 보니까 그림 그리고 게임하고 그림 그리고 게임하고 이제 애 일상이 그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, 학원 갈 시간이 없죠.
어. 근데 저는 어, 그래서 이제 애가 그림 그리는 거 이제 뭐 그림 그리려면 이렇게 태블릿 같은 걸 또 사줘야 되고, 어, 그런 거 막 해주고, 애가 게임 좋아하니까 게임도, 게임도 사주고. 저는 이제 우리 애 키우면서도, 음, 그다음에 이제 우리 딸애는 이제 육 학년이긴 한데 뭐 학원 안 다니니까 사실 시간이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아서 우리 애가 딸애는 좋아하는 게 책 읽는 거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 책을 열심히 사주는데 지금은 이제 조금 책이 두꺼워졌는데 애가 어렸을 때 뭐 한 삼, 삼 학년, 사 학년 때, 때는 책이 되게 얇잖아요. 그러니까 책을 사도 사도 얘가 읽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그래서 이게 사주는 게 한계가 있더라고요.
깨알 같은 자랑.
네. 근데 지금은 이제 애, 애가 읽는 책들이 조금 이제 막 두꺼워지니까 지금 이제 사주는 속도랑 애가 읽는 속도랑 비슷해졌는데, 어쨌건 우리 딸은 대부분의 시간을, 어, 책 읽는 데 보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느끼, 물론 이제 제 딸이니까 그럴 수 있, 있을지 모르겠지만 애가 어떤 언어적인 감각이 되게 뛰어나지더라고요. 책을 많이 읽으니까. 하지만 다른 건 잘 못해요. 그러니까 어떤, 어, 자기가 좋아하는 거 이런 것들을 잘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저는 저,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고, 좋아하는 거를 뭐 근데 이제 어머니들, 저희 아내도 좀 그런 생각이 있는데 애가 뭘 잘하고 뭘 원하는지 모르니까 일단 다 시켜보잖아요.
<laughs> 아주 잘하시네요.
네, 다 시켜보는데 근데 뭐 저희 뭐 애 둘밖에 안 키워봤지만 어, 키워본 바로는 뭐 그렇게 썩 의미가 없더라고요. 결국 애가 선택하는 거는 어, 제한돼 있고, 어, 잠깐 관심을 가질 뿐이지 오랫동안 관심을 가지는 거는 결국 한두 가지 정도인 것 같아요. 어, 나중에 이제 사회에 나갈 때도 저는 그게 더 중요한 것 같고, 제가 아까 채용 말씀드렸는데 우리 회사에서도 그리고 이제 해외에서 뭐 저희는 미국, 미국이나 중국이나 뭐 일본, 유럽 이쪽이랑 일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, 그 회사들에 어, 있는 사람들, 종사하고 있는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 다 그런 성향에 있는 사람들이에요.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만 어떻게 보면 살아남을지도 모르겠고.